아, 누구세요?
나 좀 들여보내줘.
음, 어, 비가 많이 오네. 그런데 내 집은 너무 작아. 내가 들어올 곳이 없어. 미안.
누구세요?
춥고 배가 고픈데 비가 그칠 때까지만 너희 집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될까?
내 집은 너무 좁아.
자, 여기 붙잡아.
이제는 집도 없고 어떡해.
집이 왜 없어?
어?
우리 집이야.
우리 집?
<laughs>
바람이 쌩쌩 불어 어디 어디 가야 하나. 소나기 내리면 어디 어디 가야 하나. 똑똑 누구십니까? 손님입니다. 들어오세요. 어서 오세요. 편히 쉬어요. 함께 쉬어요.
아무도 없네. 곰디야, 곰디야.
까꿍. 곰디, 여기 있지.
<laughs> 곰디 안녕?
<laughs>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친구야 안녕.
안녕, 안녕, 곰디도 안녕.
안녕, 안녕, 즐겁게 안녕, 안녕. <laughs>
곰디야, 그런데 저건 뭐야?
어? 뭐? 어? 어? 이게 뭐지?
까꿍!
아, 아, 어,
여기 까람이 집이다. 멋지지?
어디? 우와, 멋진 집이다.
여기서 책도 보고 인형놀이도 할 거야.
곰디야, 까람아, 놀자.
어? 어?
쉿, 곰디야, 숨어.
어, 알았어.
<laughs> 곰디야, 까람아, 놀자. <laughs> 곰디야, 까람아! <laughs> 어? 어디 갔나? 에? 아니, 집이 너무 지저분하네. 안 되겠다. 착한 따무가 청소해야지. <laughs> 자, 어?
뭐 하는 거야?
아,
어?
으야.
따무야, 너 뭘 한 거야?
착한 따무가 청소하는 거지. 너희들도 같이 할래?
아,
어?
아, 아,
왜 울어?
내 집!
아,
내 집!
아, 어떡하지?